도나도나 moneydonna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단촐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릿지웨이 렌딩 파트너의 리사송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인힐 부동산 대표 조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너스케어 대표 최은숙입니다. 최근에 제가 한국에 한 한 달 다녀오고 리사는 이제 여름에 다녀오고 또 어, 내가 갔다 오고 나서 우리
오, 육, 오월, 유월에 네.
바톤 터치.
조앤이 갔다 왔는데 우리 요 몇 명 중에서도 지금 한국에 너도 가고 너도 가고 이러잖아요.
음.
근데 주위에 전화 통화 안 되면 다 한국 갔던 거야.
음 맞아요.
음, 음.
어, 전화가 왜 이러지? 그러면 나 한국 있어요.
음.
그러고 그리고 뭐 누구도 갔대요. 누구도 갔대요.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도 있대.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아주 친한 사람이 네 명이 한국을 갔는데 이십 몇 년 만에 간 거야, 이 사람들은. 진짜로.
어.
근데 너무 한국이 좋아서 자주 가기로 했대.
어.
왜냐면 자기네가 한국을 좋아할지 몰랐대요.
어.
일단 일 점 오 세가 거기 섞여 있었고.
음.
그래서 좋을지 몰랐는데 너무 좋았대. 그래서 내가 드디어 맛을 알았군.
음.
그랬어요.
음.
근데 주위에 너무 많이 가고 이분들도 어떤 호텔에 갔는데 거기서 엄마 누구야를 만난 거야.
음.
동네 아줌마를 또. 그 아줌마도 간 거야.
어. 어. 그 호텔이
아 그 호텔 안에서. <laughs>
호텔에서.
교포들이 가는 호텔이었나요?
아니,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어떤 호텔이었어요.
음. 음. 음.
거기 이제 제가 사실 정해준 호텔이었어요.
음.
음.
왜냐면은 거기에 뭐 세탁기도 있고 생숙하고는 조금 달라.
생숙, 언니가 말한 생숙. 어.
레지던스 인 같은 거야. 요거는.
음, 음.
음.
그래서 거기를 추천, 추천해 줬는데 갔더니 이미 아시는 분들은 거기에 와서 포진하고 있는 거지.
<gasps> 어.
그래갖고 마, 마치 그러니까 우리 여기 조지아의 둘루스 온 기분을 느낀다는 거야.
음, 음.
가갖고 깜짝깜짝
음.
음.
놀랜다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한국 얘기를 이제 연말도 됐고 좀 가볍고 재밌는 얘기를 하자 하다가 한국 갔다 온 사람이 여기 다 모여 앉아 있으니까 우리 한국 여행 간 얘기 한번 하자 이렇게 됐어요. 리사는 굉장히 오랜만에 갔다 왔어요.
네. 제가 대학 때 한 번 갔었고요. <laughs> 오래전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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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그리고 나서 첫 아이가 이제 한 살, 두 살 되기 전이었으니까 칠 년 전에 갔었고요.
어. 그, 그 텀도 굉장히 길었네요. 대학 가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간.
길었죠. 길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금
어.
음.
올해 다녀왔으니까 저는 칠 년 만에
어.
음, 음.
네 칠 년 반 만에 칠 년, 칠 년 반? 네 그렇게 된
음.
어, 갔다 온 소회가 어때요?
우선은 너무 오랜만에 가니까 또 그때는 아이가 어려서 집하고 갔던 데가 뽀로로 마을 뭐 동물원 막 다 롯데월드 이런 데를 갔다면 이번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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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데 가지.
음.
어.
아이가 이제 커서 이제 본인들이 즐길 줄 아는 나이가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광지를 좀 갔어요.
음.
부산도 가고 네 경주도 가고 이러다
어, 어.
음.
보니까 어 굉장히 생각보다 '한국 너무 좋다.'
음.
저도 이번에는
어.
음.
그때 칠 년 전에 갔을 때는 남편한테 "아 나 한국 안 가고 싶다." 이번에도 남편이 정말 우겨서 간 거예요. 저는 바빠서 가면 밤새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시차 때문에.
음. 그치.
그래서 네 제가 칠 년 전에도 이 주를 밤을 샜어요.
여기하고 반대니까.
그때 입이 헐어서 막 음식도 다 맛이 없었고 "와 이렇게 고생할 거면 왜 와?"
음.
이랬는데 이번에는 삼 주인데 잠도 물론 못 잤지만 그래도 너무 즐거웠어요.
음.
네.
어.
그 환율이 너무 좋으니까. <laughs>
여러분,
아 그
와 이게 너무
그래서 오늘 이거
당시
<laughs>
방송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얼마였어?
기억 못 하죠.
<laughs>
<laughs> 쓰기만 했지. 네.
여기 가 있을 때는 천삼백 원대 후반이었을 거야.
어 천사백칠십 원.
네 맞아요.
여기가 제일 좋을 때 갔지.
아 그때 갈걸.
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그때 환율도 너무 좋죠. 그리고 가는 곳마다 그리고 미국에서 호텔을 가면 그래도 저희가 아이들 데리고 갈 수 있는 호텔들 가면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한국의 좋은 호텔하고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음.
<laughs> 가격도 사실 미국이 훨씬 비싸.
제가 예. 비싼데
어.
비싸죠.
부산을 여행을 저 부산 처음 가 봤습니다 이번에.
음.
태어나서.
음.
네. 와 그 호텔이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미국 촌사람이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느끼고 오는
음.
어.
시간이었어요.
어, 종집은 거기에 있네.
음. 음.
미국 촌 사람이구나 내가.
예. 제가 그거 욕을 할 수는 없으니까 촌사람으로 이렇게. <laughs> 예.
어. 어. 조애는 자주 가는 편이잖아.
한 삼 년 전에 가고 다시 간 것 같아요.
음.
부모님 어.
삼 년이나 됐어? 나는 작년에도 간 것 같아, 조앤이.
아니야. 부모님 때문에 가는 거니까.
음.
음.
어떠셨어요 대표님은?
이제 직원한테 다 맡겨 놓고 처음으로 같이 갔는데 일 번 우리 남편이 같이 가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음.
익사이팅한 보이처럼.
음.
근데 갔는데 그전에는 나 혼자 갈 때는 저는 진짜 딱 가면 엄마 왼쪽 뺨, 아빠 웨 오른쪽 뺨 딱 대고 셋이서 이렇게 딱 붙어 있었거든.
음. 어.
음.
올 오는 날까지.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못하고 그냥 부모님 뵙고 그다음에 서울에 올라와서 인제 남편하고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어 갈 때마다 약간 느낌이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부모님 보러 갔을 때는 '부모님하고 시간을 보내야 된다. 알차게 보내야 된다. 효도를 평소 때 못하니까
그 그쵸, 그쵸. 왜냐면 떨어져
어.
어 이 한
있으니까.
음.
네.
달에 몰아서 하는 거야. 한 달에 몰아서.
음.
몇 년치를 하고 오는 거지. 그런 마음이었는데 이번에는 지인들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내 대녀도 만나고 이랬으니까
옛날 자기 상사도 만났대.
음 내 직장 상사도 만나고
와. <laughs>
어.
이러니까 만날 사람도 많았고 쪼끔 새로웠어요.
음.
음.
저는 사실 자주 가는 편이에요.
음.
저는 거의 매년 가는 편이고 그 전에 애들이 어렸을 때도 이 년에 한 번씩은 갔었어요. 왜냐하면 어, 나는 약간 확고하게 애들한테 한국말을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애들한테 문화를 가르치는 거다.
음.
그런 생각을 해서 말을 가르치기 위해서 문화를 접하게 하려면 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근데 항상 애들을 데려갔죠.
데리고 간 거죠, 애들을. 음.
그래서 이 년에 한 번씩 꼭 갔었는데 다행히 우리 애들이 지금 이제 사십이 다 된 나이에 한국말을 아주 잘해요. 한국 사람이 없는 데 살았고 한국 사람이 안 다니는 학교를 다녔거든.
음.
시골에서. 근데도 한국말을 잘해요. 그게 이제 한국 문화를 계속 접했기 때문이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애들이 떠나고 나서는 할 일이 없으니까 더 자주 가네. 그래갖고 COVID 때는 물론 당연히
<laughs>
음.
아무도 누구도 못 갔겠죠. 그때 빼고는 거의 매해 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은퇴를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제가 이제 그 내 그 어, 유튜브도 채널이 영 시니어인데 은퇴에 대한 준비, 노후에 대한 준비를 내가 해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하고 쉐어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은퇴를 하고 나면 한국에도 좀 오래 와 있게 되지 않을까.
음.
지금은 일을 하니까 가면 삼 주 뭐 이렇게 있다 오잖아요.
음.
처음으로 한 달 살이를 해보자.
음.
그래서 보통은 호텔에 묵으니까 한 달 살이라는 개념이 없어. 왜냐면 호텔에 있는 거니까. 근데 이번에는 어떤 집을 딱 빌려서 아예 그냥 그 집에서 살아보는 거로 했어요.
그렇지. 어. 음.
근데 제가 간 데가 송도 아메리칸 타운.
음.
음.
이름이 송도 아메리칸 타운이야.
음.
그리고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써 있어요. 한국말로. 송도 재미동포 타운.
아.
정말 재미동포만을 위해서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원래는 그 아파트를 분양을 할 때 내국인은 분양을 못
음. 음.
못 받아요?
받아.
음.
외국 국적의 동포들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미국 동포는 아니어도 된다는 거지.
어, 그런데 이름이 아메리칸 타운이고 그걸 만들 때 원래 인천에서 만든 거잖아.
음.
송도니까.
음.
재미교포를 타겟으로 했대요. 처음부터.
음.
이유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인천항은 그 재미 이민사와 엄청난 관계가 있다.
음.
끈끈하게.
인천 상륙작전 때문에 그런가?
아니, 하와이 이민 때문에.
아 하와이.
아. <laughs>
어, 하와이로 이민 가는 분들이 처음에 백 년도 저 전에 인천항에서 배를 타고
어. 배를 거 어 어.
타고 넘어갔고.
갔잖아. 근데 그분들이 나중에 돈을 모아서 교육에 써달라 그리고 십오만 불을 보낸 게 인하대학교가 된 거야. 인천 하와이 인하대학교.
<gasps> 아 나 그거 몰랐어.
아 저도 몰랐어요.
어.
나도 이번에 알았어. <laughs>
어.
와.
그렇구나.
그래서 인천에서는 어떤 재미 동포들에게 우리 인천은 우리 이민사에 굉장히 큰 관계가 있습니다를 어필하면서 아메리칸 타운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벌써 가는데 어떠냐면 약간 그냥 내가 가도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방인이 아닌 곳에 가는 느낌이 약간 드는 거야.
음.
음.
이름이 아메리칸 타운이다 보니까.
음.
그러네요.
편안 좀 편안함을 느꼈다는 얘기죠.
갈 때부터 그냥 재미동포 타운에 가니까 가, 뭐 원래도 자주
어. 음 음.
저 같은 상황의 사람들이
가니까 그러지만
음 한국 사람들 틈에 들어간다기보다는 동포들 틈에 들어간다는
모여 있는 곳이니까 그쵸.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느낌이지.
음.
음.
어, 그런 뭐 누가 사는지 잘 모르지만 그런 느낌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약간 난 한국 가서 살아야지 이거보단 한국에 가면 여기 있어야지.
음. 음음음. 왔다 갔다 해야지.
어, 그런
그거지. 음.
음.
거로 샀기 때문에 분양도 다 되고 다 됐는데 불 꺼진 집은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대.
그냥 비워 놓는구나.
비워 놓는 분들이
그렇지.
음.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전세들을 많이 주셨다 그러더라고.
많겠죠. 음.
음.
비워놓으니까 또 이게 집이
그렇지.
관리가 안
망가지잖아.
음 음.
되니까.
그래서 전세들을 많이 줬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 섞여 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내가 가서 거기에 있어 보니까 어떠냐면 나 처음에 이 집이 한 육십 평 되는 줄 알았어.
음 음. 음 그렇게 넓어요?
어, 넓은 거야, 너무.
음 음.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삼십 몇 평이라는 거야.
어.
그래서 그럼 내가 참 이 개념이 없구나. 이런 이게 어, 평수에 대한 개념이 없구나 이런
음. 평형에 대한 어.
음음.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이 천장까지 높이를 one foot을 더 줬대. 한국의 평균 그 아파트 높이가 음, 평균 아파트 높이가 이 미터 십에서 이 미터 이십이랍니다.
더 높게 지었다는 얘기죠, 실링을. 음 음.
평균 아파트 높이가.
그러니까 우리 팔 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너무 답답해.
그래서 우리가 늘 왜 한국에 가서 누구네
못 살아 그런데. 어 어.
되게 좁은 느낌이 있는
어.
그지?
이유가 음.
답답했던 게 사실은 이 천장 고였던 거야.
높이 때문에.
우리는 아, 왜 이렇게 답답해? 그래서 집이 좁은가 이랬더니 그게 아니라. 왜냐면 같은 평수인데 갔는데 어, 집이 너무 넓은 거야.
음.
그랬더니 삼십 센티미터 one foot을 더 줬대. 그러니까 여기 팔 피트가 넘은 거야.
음. 그러니까 집이 좀 더 넓다란
음.
엄청 넓어 보이더라고.
느낌이 음
어,
시원한 느낌이 들지.
그죠.
어, 엄청 넓어 보이더라고. 그리고 창문을 무지하게 크게 많이 냈어.
어.
음.
왜냐면 우리 미국 집들의 특징이
음.
창문이 많죠.
난방비에 관계없이 창문을 무지하게 내놓잖아.
네, 맞아요.
창문이 방마다 뭐 이 저기 방향마다 다 있어.
음.
음.
그래갖고 그렇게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재미교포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만들어 놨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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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동네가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아, 이제 한국에서 약간 그 교포들을 다시 오라고 부르는구나.
음.
딱 그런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겠네요.
그 웰컴 하는 느낌이지.
네.
음.
어, 어, 그런 게 그 동네에서 들었어.
음.
음.
그게 이번에 가서 한 달 살이를 해보면서 아, 이제 두 달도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음.
왜냐면 우리 집 나가잖아. 삼 주, 삼 주가 맥시멈이야. 사 주째부터는 집에 오- 우리
집에 오고 싶어 하지.
오고 싶
집이 가고
음.
네.
싶어. 이렇게
음.
음 음 음.
되는데 어, 이번에는 어, 나 이러고 두 달도 있겠다. 이 정도면 이런 느낌이었어.
음. 그 편하셨나 봐요.
음. 그렇지.
그쵸?
그 그런
내 집 같은 내 집
집같이 집 같은
어,
같은 느낌.
느낌.
음.
어, 어.
음.
그런 게 있었어.
원래 호텔에 있으면은 쪼금 때가 되면 가 '집에
음. 맞아요.
그치, 그치.
가야지.' 하는 느낌이 들지.
그리고 아니면은 친척이나 가족 집에 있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내가 이번에 수인 분당선이라는 걸 탔어요.
음.
그 이제 수원에
수원이
음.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었어.
음 음.
그래서 수원, 인천, 분당 가는 그 길이 수인
음. 음
어.
분당선이라는 거겠죠?
음.
근데 어떤 지점이 딱 되니까 한국 사람이 거의 없는 거야. 외국인으로 열차가 그 전철이 꽉 차.
가득 차요?
정말 팔십 퍼센트가 외국인이야.
그랬다가 또 어떤 지점이 되니까 하나씩 하나씩 바뀌어.
다
음.
오, 신기하다.
그래서 이- 이건 뭐지? 그리고 가서 이제 친구한테 얘기를 한 거야. 그 느낌이 이상하더라. 꼭 내가 어디 동남아시아에 놀러 온 느낌이야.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거기가 지나가는 그 길이 공단을 이렇게 쭉
음.
음.
지나간대.
음.
그러면서 요즘 한국 공장들은 그 동남아에서 오신 분들이 아니면 아예
외국인들 노동.
안 돌아가.
돌아가지를 못한대.
음.
이번에 아, 한국이 국제화 된다는 어떤 느낌을 이 집도 그렇고 그리고 길에 유모차 끌고 다니는 외국인들이 너무나 많은 거야.
음, 진짜. 음.
그, 그 동네에.
음.
그리고 그렇지? 해서 내가 어? 한국의 국제화가 되고 이런 게 진짜구나. 이런 느낌 정말 많이
우리 우리 자랄
음.
받았어.
때는 못 봤던 풍경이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오늘 제가 하려는 얘기가 사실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 재미 교포들이 우리는 여기 사니까 우리를 중심으로 얘기하면 이제 한국에 좀 나가서 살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이십 년 만에 가신 분들도 다녀보고 어, 나 이제 자주 올 거야.
음.
이십 몇 년 만에 안 갔는데, 그동안 안 갔는데
음.
음.
어, 너무 재밌고 너무 할 일이 많고 와서 힐링되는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리사도 칠 년 만에 갔는데 어, 나 자주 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잖아.
음.
네.
그런 매력이 한국에 생긴 거예요.
음음.
안전하다는 게 저는 또 되게 아이를
음,
그럼.
키우다 보니까 어리잖아요, 아이들이 아직.
음. 음.
근데 그 또래 아이들끼리 지하철을 타고 어딜 가는 거예요.
그치.
그래.
버스도 걔네끼리 타잖아.
근데 그게 참
그래.
어.
그니까 근데 저희 아이들은 한 번도 그런 독립적인 생활을 해 보질 못한 거죠.
껌 사러도 못 가. <laughs> 우리 애들은.
예. 아 정말 못 갔어요.
음.
어, 라이드 해 줘야 되지.
아 아래에 있는 슈퍼도 혼자 못 보내겠는 거예요. 왜냐면 안 해 보고 이 아이들만 내려 보내서 "갔다 와."라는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거에 재미 붙이잖아?
네.
그러면 큰일 나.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한국이 위상이 높 높아지고 선진국 반열에 섰기 때문에.
케데헌 때문에도 되게 큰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 우리 손자가 한국에 자기 언제 데려가냐고 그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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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덟
음.
음.
살인데 근데 걔가 그 케데헌 때문에 그러는 거야.
예.
네, 맞아요.
케이팝도 그렇고 K-bakery 뭐 이런 것도 그렇고 푸드도 그렇고 뭐 culture 자체가 이제 글로벌화되면서 모든 사람한테 익숙하니까 별 음 부러워하는 거지.
K-food, 네, K-music 다 예, 맞아요. 그래서 다들 놀러 오고 싶어 하는 리스트 중에 한 군데가 한국이라는 얘기도 있고 근데 한국이 또 그거에 맞춰서 잘하고 있다라고 느낀 거는 제가 지하철을 계속 얘기했지만 지하철 탔는데 임산부 앉는 곳에 진짜 안 안 앉고 노약자 앉는 곳에
어. 음. 음. 아무도 안 앉아. 비워 놔.
나도 놀랬어.
진짜 안 앉고 저 모르고 애들이랑 앉았는데 자리가 비어 있어서 가만히 봤는데 아무도 안 와요.
핑 어 핑크 색깔. 음 음. 음.
그러고 봤더니 "일어나, 일어나." 애들한테 바로 이제 그랬
어. 근데 나는 그냥 사실 앉았다가 오면은 그, 어, 일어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안 앉더라고.
일어나야 된 안 앉더라고요 진짜로.
어.
음 그리고 질서 의식도 되게 좋 옛날 옛날에 막 막
네. 막
맞아, 맞아.
이랬잖아.
부닥치고 막 이랬다면 네.
근데 줄 쫙 서 있고 딱 나오는 사람 위해서 비켜 주고.
맞아. 어, 어.
예.
아니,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어 훌륭해, 훌륭해.
쓰레기도 없더라고.
음.
많은 분들이 역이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 때문에 아, 가서 살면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아까지는 되는데 실제로 그럼 내가 생활 터전을 그리 옮겨서 살 거냐.
그거는 굉장히 big decision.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어, 막 어떤 역이민 가신 분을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 자기가 이민 갈 때하고 지금의 한국을 생각하면 완전 천지 차이고, 그래서 자기는 오히려 미국에서 너무 고생하지 말고 들어오세요라고 얘기를 한대.
음. 음.
은퇴하시고 나면 들어오세요.
음. 음.
여기서 자리 잡고 사는 게 낫습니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내 주위에서 아직도 고민하고, 심지어 몇 달 전에 우리 교회 부부가 이제 역이민 가신다고 떠나셨어요.
음.
이제
음.
음.
한국으로. 그런 분들이 많으셔서 나도 가보면, 아니면 이렇게 젊은 사람이 가도 어, 한국이 너무 편하고 어, 이제 뭐 저, 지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우리 좋은데, 미국보다 오- 더 좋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생활 터전을 옮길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역이민을 생각해서 들어간다고 갔다가 다시 오시는데 또 많은 경우에 아, 내가 적응이 안 돼요.
음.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와서 적응하려고 힘들었던 것처럼 한국에도 가면 적응하려고 힘든 기간이 당연히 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세금 문제예요, 사실은.
음 음.
아.
제 친구가 이제 좀 큰 그 씨피에이 펌의 씨피에이예요, 한국에서.
음.
근데 이제 걔랑 이런 역이민에 대한 얘기를 하면 걔는 은수가 세금을 먼저 생각하고 결정을 해.
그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음.
그렇지. 그 얘기하면 정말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지.
거야. 어, 그리고 백팔십삼 일 기준을 잊지 마. <laughs>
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 내가 많이 지내는 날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하루라도 더 많이 지내는 곳에
세금.
세금 보고를 뭘
세금을 보고를 해야 되고
음.
해야 되니까.
거기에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장기 체류도 걱정을 넌 좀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 세금이 아까 제가 왜 이제 그 아파트 얘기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샀어.
음.
음.
근데 나는 미국에 살면 잠깐 잠깐 다니다가 아, 이거 아무래도 아파트를 갖고 있는 거 그래서 팔았어. 그럼 양도소득세가 발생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내가 미국에 살면서 한국에 양도소득세를 내, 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가 이 우리 왜 미국에서도 크레딧을 주는 애들 주는 게 있잖아. 뭐 이제 child credit도 주고 뭐 이래서 deduction처럼 이렇게 빼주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런 게 우린 하나도 없는 거야.
음.
국적상으로.
그러니까 순수하게 있는 고스란히 다 내야
아. 다 내야 되는 거네.
어, 외국인으로.
된다는 거지. 공제 항목이 없어.
어, 공제가 안 돼. 그래서 집을 사거나 이런 이런 문제가 되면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집 없이 가 있나?
음.
이게 또 이제 그럼 전 월세로 해야 되나?
음.
음. 음.
이러잖아요.
음 그러네.
근데 내가 이번에 알게 된 게 지방에 임대 아파트를 짓는데 임대 아파트 수요는 별로 없나 봐요.
지방은 그렇죠, 언니.
어, 그래서 교포들이 지방에 있는 임대 아파트를 들어가시는 경우를 내가 이번에 얘기를 들은 거야.
음 음.
근데 한 달 월세가 삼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음. 어, 나도 그 얘기 들었어, 손님한테.
와 진짜 싸다.
그지?
음.
근데 평수는 뭐 이십 몇 평이라고 그러더라고.
와.
그러면 여기서 노인 아파트 생각하면 어 삼십만 원이면 가면서 요즘 달러로 치면은 정말 사백 불?
진짜 싼 거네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 여기서 말하면 에이치오에이고 관리비가 되게 조금 나오더라고.
음음음. 음음.
전기세도 뭐 만 원, 만 오천 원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 임 임대 아파트 인제 작은 평수에 옛날에 주공 아파트처럼 그렇게 짓는 거겠지.
그런데 사시면. 아니, 그러니까 진짜 작은 데도 있어요.
음.
음.
내가 아홉 평 되는 데도 얘기를 들었어.
음.
거긴 지나가다가 이제 저게 임대 아파트인데 아홉 평짜리인데 없어서
아홉 평이면 진짜 작은 거 아니에요.
못한다.
못 해요.
못합니다. 처음에 질 때는 처음에 질 때는 저길 누가
그 혼자 혼자 사는 사람이 음. 음.
오피스텔처럼 쓰는 거.
들어가냐고 그랬는데 저기 없어서 난립니다. 이러는데 그럼 임대료가 얼마예요? 그랬더니 오만 원입니다. 한 달에.
한 달에 오만 원.
무슨 지금 말한 데는 인천에서도 꽤 동
언니가 말하는 지방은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들어가는.
떨어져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떨어진 동네고 남양주 이런 데도 이십 몇 평이면 삼십만 원
음.
음.
이러고 여수 이런 데는 십몇만 원 뭐 이렇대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우리 이제 교포들이 모두 같은 사실 수준의 생활을 하는 건 아니잖아. 수준이라고 말해서 죄송하지만 뭔가 왜 어떤 분은 가족이 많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싱글일 수도 있고 뭐 이혼해서 혼자 사시면서 힘드실 수도 있고
음음. 음.
음.
돈 엄청 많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 오라고 그렇게 뭐 재미동포 타운을 하겠지.
음. 음.
그럼 그걸 보면 아, 그럼 돈 없는 나는 오지 말라는 거야? 뭐 이렇게
음.
음.
생각을 했, 할 수도 있잖아.
음.
왜냐면 재미동포 타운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 취지가 먼저 돈 있는 교포라고 돼 있어요.
음.
음.
아예.
음.
아 아예.
음.
<laughs>
돈 있는 교포들의 노후 생활 뭐 이런 식으로 은퇴 생활 이렇게 아예
음.
어.
음.
그 광고를 그렇게 했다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씨, 내가 한국에 살 때도 힘들고 교포로 살면서도 이렇게 힘든데 그럼 난 이제 갈 데가 없네.
음.
이게 아니더라니까. 임대 아파트가 여기 우리 오백 스퀘어 피트 얘기하거든요. 이 어르신들 이제 <clears throat> 노인 아파트 들어가시는 거를.
음.
그렇게 생각하면 그 크기가 한 달에 오만 원, 십오만 원 사이라는 거야. 임대료가.
음.
음.
그러면 몇십 불이지.
음.
몇십 불이죠. 그죠.
십오만 원이라도 백 불이지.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번에 느낀 거는 이제 당연히 한 달 살이를 해보면서 어, 되게 살만하다.
거저지, 거저. 거의. 음.
그리고 이제 어, 야, 정부에서 굉장히 이제 호의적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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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이민 하는 거에 호의적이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임대 아파트들을 외국인이 사도 외국인이 apply를 해도 해, 받아준다는 거지.
그런 분들은 가서 이제 이중국적을 받으셔야지.
받으셔야지.
어.
어.
음.
이, 이거랑은 조금 달라.
음.
지금 말하는 재미동포 타운이랑.
음. 음.
재미동포 타운 이번에 짓는 거 천칠백 세대짜리죠. 인천에다가 또.
그러니까 거기는 외국인이라도 되는데 이
음.
거기는 무조건 외국인이어야 되고 임대
외국인 여기는 이
그럼 외국인 융자를 해 주는 거예요?
아파트는 이미 어.
이중국적 소유자.
어, 어.
어.
그런 사람들도 나이 들어서 우선순위가 된대요.
음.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수입이 좀 적고 여기에 임대 아파트에 들어가는 거에 이제 합당한 어떤 조건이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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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만난 분이 소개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대요.
음.
처음에 오셔도 걱정하지 말아라.
음.
그러면서.
음.
음.
그래서 나는 굉장히 많은 그 부류의 교포들이 사실은 역이민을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오히려 이번에 좀 했어.
음.
근데 이제 당연히 내 친구 말대로 은수가 세금을 기준으로 생각해.
음.
이런 분들이 있어. 나처럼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걱정을 해야지.
음. 음.
왜냐면 이 비즈니스가 내 이름으로 돼 있는데 한국에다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를 만들면 안
그치. 음.
안 되죠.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진짜 은퇴를 해서 내가 소셜로 받는 돈이 저번에 미숙이 언니가 사실 한국 분들 평균이 천오백 불에서 천팔백 불 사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연금이.
음. 음.
그러면 모아놓은 돈이 정말 많지 않고서는 연금만으로 생활할 수가 없는
없죠.
음.
상황이 되죠. 근데 집 한 채 연금 그 정도면은 그냥, 왜냐면 여기서는 연금 그 정도 받고 인컴이 전혀 없는데 집 한 채 있어.
음.
세금 내고, 뭐 자동차
음.
보험 내고 에이치오에이 내고.
보험 내고, 어, 에이치오에이 내고, 진짜 집 보험 얼마나 비싸.
네. 예.
음.
비싸고.
내면은 먹고 살 게 없잖아.
생활 안 되죠. 네.
병원을 못 가.
네.
병원을 못 가.
음. 음.
근데 한국에 가면 의료보험이 엄청 잘 돼 있고 뭐 그런 게 돼서 내가 굉장히 다양한 역이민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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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을 이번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은 국적에 관계없이, 왜냐면 이중국적이 안 되니까 가서 여행하고 오다가 보,
음. 음. 음.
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 한국 정말 살만한데? 그래서 나처럼 아, 나 두세 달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여행 가서 사는 것보다 내가 정말 생활을 거기서 한번 두세 달 살아볼 수 있고, 그리고 동남아 여행 가는 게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음. 음.
여러 나라를 여행 다닐 수 있더라고.
음. 음. 음.
미국에서는 어디 한번 가려면 엄청 일이잖아.
음.
맞아요.
근데 한국은 그냥 쉽게 갔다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역이민을 고민하시는지를 알겠고, 그리고 한국으로 가서 사는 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이런 생각이 이번에는 많이 들었던 거죠.
근데 얼마 전에 어떤 공화당 의원이 그 이중국적 안 하 못
미국에서 인정, 인정을 안
음.
어 어 어 그렇게 하는 바람에.
하겠다 그랬잖아요. 어, 이제 복수국적이 없어도 뭐 완전히 가서 살 수도 있어.
음 음 음 음.
만약에 리사가 지금 결정해서 가면 복수국적이 안 되니까 그냥 다시 국적 회복해서 사는 거야.
음. 음.
근데 여러분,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미국을 돌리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뭐 우리가 얘기하잖아. 미국은 삼 퍼센트가 미국을 먹, 먹여 살린다. 그럼 그 삼 퍼센트는 누굴까요?
음.
누굴 것 같아?
부자 아니에요? 음.
부자는 대부분 뭐예요?
부자는?
<clears throat>
부자는
나는 몰라. 미국은 유태인이 돌리는 것 같아.
음.
아, 유태인들.
나는. 아니, 아니라고 누가 그러더라고.
아, 유태인들도 이중국적이라고?
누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조건 자기 국적 갖고 있어요.
무조건 포기 안 하죠.
그래서 나는 상징적으로 상정한 게
음 그러니까 그냥 그냥 한번 해 본 거다?
또 던졌
아닌가.
한번 던져 봤다?
<laughs> 던졌다.
나는 좀 그런 쪽인 거지.
네.
나는 그래서 그게 통과될 리는 없다라고.
음. 그래 뭐 좀 그 까다로울 거라고 하긴 했어.
맞아요. 저도 그거는. 네.
그래서 저희가 셋 다 한국에 갔다 와서 받은 인상은, 조앤도 우리 한국 갔다 온 얘기 좀 하자 그랬더니 언니 나 할 말 있어. 나 너무 좋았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리사도 어, 깜짝 놀랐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는 이제 매해 가면서 느끼는 감정이 이번에는 조금 아, 나 한 두세 달도 있을 것 같아 라고 변해서, 여러분 사실은 우리한테 인생의 옵션이 하나 더 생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저는.
오.
어.
기프트.
왜냐하면 영주권 받을 때도 우리가 그런 거였잖아.
<laughs>
나한테 옵션을 하나 더 주고 싶다. 그래서 한번
음 음.
음.
살아봐야지 그랬다면, 이제는 내가 노후에 아니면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일때 옵션이 하나 나한테 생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갔다 오시고, 어, 마음을 이제 결정?
음.
결정을 벌써 하진 않겠지만 하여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들의 아주 개인적인 소회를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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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여러분 사실 역이민에 대해서 너무나 말이 많아요. 한국에서 반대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렇거든요. 근데 내 인생이 어디 있으면 더 행복해질까를 생각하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